분수와 비의 이제 차이를 명확하게 어, 좀 구별하, 구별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제까지는 비를 분수적으로 표현할 수, 분수의 표현을 빌려서 사용, 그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읽는 방법도 비처럼 읽어라. 분수적 형태를 갖고 있지만 비, 비에서 추구하는 그 방법대로 읽어라. 몇 대 몇으로 읽어라 이렇게 얘기했었죠. 근데 이제 분수는 영어로 fraction이에요. 조각이란 뜻이고 어, 파편이란 뜻이고, 비는 ratio, 그렇죠? 그래서 분수는 실제로 하나의 크기예요. 이분의 일, 이게 두 개의 수로 두 개의 크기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하나의 크기, 그러니까 일보다 작은 일이 절반이 되는 어떤 크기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런데 비는 일 대 이 했을 때는 두 크기 간의 비교예요. 비교라는 거죠. 하나의 크기가 아니에요. 이분의 일이 절반에 해당되는 그런 어떤 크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를 일을 이에 갖다 대었을 때의 크, 크기 비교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비는. 그래서 분수는 어, 전체에서 차지하는 부분의 관계, 파트를 표현하는 거예요. 전체를 표현하는 건 아니고요. 뭐 이분의 일 했으면 그 일부분, fraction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조각, 조각된 부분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고, 비는 어, 관계예요. 관계. 둘 사이의 상대적 크기 관계, 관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관계, 관계에 이제 포인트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표현을 보자면 이분의 일 피자, 피자, 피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피자라는 거, 절반의 피자라는 거죠. 여기 원래 이제 of가 생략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생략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예, 서로 단위가 어, 완전히 다른 두 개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피자 절반, 뭐 절반이 아니고 여기는 여자, 남자 두 명당 여자 한 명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남자 두 명당 여자 한 명. 그래서 이, 이 표를 아주 뭐 여러 가지 뭐 분수와 어, 비가 차이가 있지만 핵심적인 건 그것이다. 아, 하나의 크기고 이거는 두 크, 동의, 동등한, 동등한 어떤 두 크기 간의 양의 비교고, 하나는 부분이고 하나는 관계고, 표현은 이런 방식으로 어, 차이가 있다. 명확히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거는 객관식으로 어, 문제를 냈고 아이들이 어, 쉽게 풀 것이고, 어, 풀면서 어, 즐거움도 얻고 또 개념을 명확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분수와 어, 비는 다르다. 어, 알겠죠? 다음 중 분수가 의미한, 분수를 의미하는 것은 피자 이분의 일을 먹었다. 피자 두 개당 피클 한 개가 나왔다. 어, 그러면 당연히 하나의 크기를 나타내는, 절반의 크기를 나타내는 이분의 일 분수죠. 비를 나타내는 것은 두 개의 크기를 비교한다. 하나의 크기를 나타낸다. 두 크기를 비교한다라는 게 이제 비 개념이고, 다음 중 비를 의미하는 것은 어, 비를 의미하는 것. 이거는 분수죠. 예, 부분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예, 두, 가, 두 개의 크기 비교는 아, 일 번이 아니고 이제 이 번 분수, 이, 이것이 비죠. 다음 중 분수를 의미하는 것은 전체에서 부분이 차지하는 게 분수고요. 서로 다른 것들의 크기 관계는 이건 비가 되겠죠. 어, 아이들이 이 정도 풀 수 있으면 어, 비와 분수를 명확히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또 이제 간단하게 보죠. 비를 의미하는 것은 우리 반의 삼분의 이는 남자이다. 어, 요거는 분수죠. 전체에서 부분이 차지하는 양이고, 남자, 여자, 어, 여자 일 명당 남자 일 점 오 명이 있다. 여자와 남자의 어떤 어, 크기, 개수를 비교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런 표현은 굉장히 모호합니다. 우리 반의 삼분의 이는 남자이다. 우리 반의 삼분의 이는 남자이다. 요, 요, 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이는 사실은 이 삼분의 이라는 거는 삼분의 이라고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분수적인 개념인 거예요, 사실은. 뭐 비하고도 연결돼 있지만. 다음 중 비를 의미하는 것은 둘 사이의 관계에 초점을 둔다. 하나의 크기를 정확히 표현한다. 이거는 이제 분수죠. 이건 비가 됐고. 다음 중 비를 의미하는 것은 백분의 일 센티미터, 센티미터의 백분의 일인 거고, 이거는 그쵸? 서로 다른 단위 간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죠. 이, 이때 보면은 관계를 나타낸 거예요. 분수를 의미하는 것은 분수는 크기와 양이다. 근데 관계는 뭐다고요? 어, 비, 비죠, 비. 예. 또 분수를 의미하는 거는 피곤하다 묻지 말아달라. 아이들이 이거 보면 빵 터지죠. 예. 문제는 뭐 당연히 조각. 다음 중 비를 의미하는 것은 어, 하나의 크기가 다른 것이 몇 배인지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예. 자꾸 제가 뻔하지만 읽어보도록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읽어보. 근데 이제 다 맞출 수밖에 없는, 도통 뭔 말인지 모르겠다. 이런 게 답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읽어보고 아, 이게 비구나. 어, 인식을 자꾸 하게 하고 경험을 아, 시켜주려고 그러는 것이죠. 중요한 개념들을. 비를 의미하는 것은 어, 요거죠. 근데 우리 엄마는 알까 이랬더니 진짜 물어보는 애가 있어요. 이 문제를 가지고 가가지고. 예. 하여튼 아이들은 엉뚱하죠. 예. 이런 걸 보면 이 수학 문제가 아, 이 문제집 수학 감각이 주는 어떤 지향점이 뭔지를 조금 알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이 그냥 즐거워하면 된다라는 거죠. 굉장히 수학 문제집이 심각할 필요는 없거든요. 아이들을 위한 것인데. 분수를 의미하는 것은 수학에서 제일 지겨운 어떤 것, 분자를 분모로 나눈 거는, 분자 분모의 관계는 사실 나누기니까. 근데 이런 것도 아이들 입장에서는 맞다고 할 수 있겠죠. 예, 둘 다 맞다고 이렇게 해도 뭐 이거는 채점을 하면서 이게 틀렸어, 이건 이 번이지, 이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자유도를 주세요. 아이 생각을 존중해주는 그런 교육이 훨씬 더 좋죠. 왜냐하면 두 개 했다고 해가지고 얘가 진짜 모르는 게 아니고 알면서도 그렇게 한 거거든요. 장난꾸러기처럼. 그런 것들을 존중해줘도 괜찮습니다.